근데 너 뭐해? 어? 돼지풀? 돼지풀이 뭐야?
한국 사람들은 이거 초장에 무쳐 먹구나.
아, 그 돈나물?
돈나물인가? 이 돈나물이에요?
어, 그게 돈나물이야. 근데 돈나물 요새도 먹나?
아, 왜 못 먹어요? 얇은 거 이거.
응. 이거는 돈나물 많이 먹어, 우리는.
아, 그래요?
이걸 돼지풀이라 그래?
네.
그래서?
왜냐면 돼지한테 따다가 줬었거든요.
음. 아, 이거를?
네, 그래서 사람 먹는 줄 몰랐지.
이거 저기 비빔밥 할 때 이거 넣어서 먹. 그리고 이 돈나물이 이거 되게 좋은 거야, 이게.
네. 그러니까 한국에는 이거를 되게 좋게 평가를 해서.
음. 거의 약으로다가.
그러니까. 이 초장에다 딱 하면
야, 삼겹살 먹을 때 그거 초장에 찍어서 먹자.
<laughs> 어, 좋아요.
어?
좋아요, 좋아요.
지금 먹어도 괜찮네. 안 쓰네. 어, 그래.
네. 그 신선하게 따야지.
음.
네. 야.
아이고, 너 신났어. <laughs> 이- 아, 체질이네, 얘가.
어, 체질이에요.
어, 그러게. 너 아주 체질이다, 야.
음.
너 아주, 이게 시골 체질이구나.
네. 그래 돈이 나중에 많이 많으면 농촌에 와서 살라고.
음, 음. 아, 그건 돈 많이 없어도 돼.
그래요? 아, 집이 비싸잖아요.
그 너, 안 비싸, 비- 안 비싼 거 하면 되고, 너처럼 프리랜서 일하는 사람은 그게 좋아.
<laughs> 지방에 있는 게? 시골에?
응, 프리랜서니까.
그런가?
그렇잖아. 야, 우리 소연이가 아주 체질이네. <laughs> 물 만났어. 재밌냐?
재밌죠. 그 옛날 생각도 새록새록 나고.
오, 응.
이, 예전에는 하기 싫어서 억지로 했지.
그래. 근데 어, 요새는 재미로 하는 거야.
밥 얻어 먹어야 되니까. 응, 그치.
음.
예전에는 하, 돼지풀 뜯으러 가야 되는데.
근데 이게 사람이 그 나는 이런 게 너무 재밌거든.
응,
그렇게 하는 게.
응.
근데 여기 뭐 머위 천지야. 머위 머위지.
먹이?
머위라고 머위 때 그 먹잖아.
모이? 예.
그거 천지야.
뭔가 그 고사리도 많을 것 같아요.
고사 저쪽에 고사리 뭐 미나리 두릅 없는 게 없어.
어, 미나리도 있어요?
어.
어디?
저 저 저 저.
지금은 없겠지?
<laughs> 소연이 아주 물 만났어.
맛있겠다.
응?
맛있겠네, 맛있겠어.
아, 그거 요새 먹어도 되는구나.
네. 이게 뭐 언제 그게 있어요?
그리고 대충 씻어도 돼. 여기 무슨 오염이 있는 것도 아니고 흙만 떨어지면 돼.
아, 벌레만 피하면 돼.
응. 아, 벌레도 먹어야지.
하긴 벌레도 고기인데 뭐.
그럼. 야, 그 감옥설에서는 바퀴벌레도 먹더라. 그 빠삐용에 보니까.
아, 뭔 소리요?
빠삐용에 보면 그 바퀴벌레 먹었어. 너 빠삐용 영화 안 봤어?
예.
그 영화 봐라, 야.
빠삐용, 빠삐용.
그래.
이거 죄수복.
그건 얻어놨어?
샀어요.
샀어?
예, 빠삐용 죄수복 입고 왔네. 자,
이야, 너 아주 오늘 분위기 좋다, 야.
어우, 죽여요, 죽여요.
뒤에, 뒤에 정리만 되면 되겠는데 정리가 안 돼갖고 그냥.
아, 괜찮아요.